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머리가 까만 남자 깜모입니다. 네, 제가 저번에 최적화 영상을 올렸었는데, 네, 거기에서 이제 설명을 못 드린 최적화, 아니, 그, 네, 설명을 못 드린 부분이 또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2탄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바로 설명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인터넷에 들어가셔서 네이버 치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윈도우 디펜더 끄기 프로그램, 예, 이렇게 치시고 이미지 들어가셔서 이거, 네, 이 프로그램 클릭하시고 이 블로그에 들어가셔서 맨 밑에 내리다 보면은 이 디펜더 컨트롤 이게 있어요. 이거를 저장해서 다운받으시고 실행하셔서, 네, 꺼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를 삭제해도 윈도우 디펜더는 계속 꺼져 있습니다. 그리고 검색에다가 전만 쳐도 나와요. 그러면 전원관리 옵션 편집이 나오는데, 여기 전원 옵션 들어가셔서, 전원 옵션 들어가시면 원래 대부분의 사람들은 균형 조정으로 돼 있을 거예요. 네, 균형 조정으로 돼 있는데, 네, 고성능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설정 변경 들어가셔서 고급 전원 관리 옵션 설정 변경 여기 들어가신 후 다음 시간 이후에 하드디스크 끄기를 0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USB 설정을 절전 모드를 사용 안함으로 바꿔주시고 적용 누르고, 네, 나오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내 PC를 치셔가지고 우클릭 속성 고급 시스템 설정에서 시스템 보호, 여기 위에 시스템 보호가 있는데 여기에 그 자신의 하드디스크나 SSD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시스템 보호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만약에 이 보호에서 원래 이게 설정으로 돼 있을 건 설정으로 돼 있어요. 네, 구성으로 들어가셔서 시스템 보호 사용 안함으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네, 저는 다 안함으로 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트워크 이거 누르셔서 네트워크 및 인터넷 설정 들어가셔서 어댑터 옵션 변경, 그 다음에 이더넷 우클릭 속성 구성, 그 다음에 전원관리. 이 전원관리가 전원을 전력하기 위해 컴퓨터가 이 장치를 끌 수 있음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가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 체크 해제를 해주시고 나오시고, 그 다음에 다시 우클릭 속성, 여기에서 인터넷 프로토콜 버전 4 이렇게 있는데 여기 들어가셔서 고급 WINS, 이게 원래 기본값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사용 안 함으로 해주세요. 검색에다가 조각 이렇게 치면은 드라이브 조각 모음 및 최적화 이게 있는데 이걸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게 원래 다 켜져 있을 거예요. 제가 켜기를 누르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얘네가 다 이렇게 체크가 돼가지고 이렇게 돼 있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설정 변경을 눌러가지고 체크를 두 개 다 해제를 해주시고 확인을 누르면 꺼집니다. 네, 그리고 또 있습니다. 네, 내 PC를 또 치셔가지고 우클릭 속성, 고급 시스템 설정에서 여기 성능 설정 들어가신 다음에 고급, 이게 프로그램이랑 백그라운드 서비스가 있는데 인터넷이랑 배그를 같이 할 때는 프로그램으로 해주시고 배그만 하겠다 그러면 이제 백그라운드 서비스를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하면은 제가 전에 설명 못 드렸던 최적화를 다 설명드렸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